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연 이유는 점심 식사 후에 한 바퀴 이렇게 쭉 도는데 대추를 이렇게 파시는 분이 있어서 곁눈질로 봤더니 아주 탐스럽습니다. 이 무슨 이게 간만합니다. 아주 왕대추예요. 그래서 오늘은 대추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는 게 좋겠다 해서 유튜브를 열었습니다. 대추는 히스테리에 아주 좋은 그런 먹을거리입니다. 특히 여자분들이 아주 혼자 사시는 분들 특히 히스테리가 심합니다. 비구니 스님들이나 또 수녀분들도 또 히스테리가 또 심하다고 합니다. 또 혼자 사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히스테리가 아주 심합니다. 원래 그 대추를 보고 또 아주 영특한 아이들 보고 야, 저놈 대추씨 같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원래 아주 굉장히 머리가 좋고 아주 영특한 아이를 표현합니다. 그만큼 대추씨를 조인이라고도 하고 또 진조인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먹는 이런 대추와는 좀 다르죠. 과육은 적고 씨만 큰 게 있습니다. 그 약재로 쓰는 산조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산조인 하면 멧대추라고도 하고 이런 대추보다는 좀 다릅니다. 이런 대추는 쉽게 흥분하고 분노하고 화잘 내고 그냥 꾹꾹하는 이런 신경계통 진정제로 아주 쓰이는 약효가 아주 좋은 그런 과일 중에 하나가 대추입니다. 또 한약 처방에 보면 감맥 대조탕이라고 해서 산조인, 그 다음에 밀, 감초를 넣어서 이렇게 만든 이런 약인데, 이게 만드는 거 보면 보리차와 비슷합니다. 그런데 신경 안정 효과가 아주 딱 뛰어나죠. 산조인 대추 10개, 그 다음에 밀 10g, 그 다음에 감초 3g을 넣어서 이렇게 끓인 거죠. 이것이 보리차와 비슷합니다. 그런데 신경 안정제 히스테리에는 아주 좋은 특효약입니다. 그리고 이제 과일 중에, 가을 과일 중에 여러 가지 밤, 그 다음에 배, 그 다음에 이런 게 있겠지만, 대추는 특이하게 또 무슨 혼례식 또는 고사떡, 특히 경사스러운 곳에 많이 쓰여지는 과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양기가 가득한 음식이라 할 수 있고요. 또 위장을 편하게 하고 또 얼굴 피부를 곱게 하고 소화 기능을 원활하게 한다. 이런 또 동의보감 처방에도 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대추의 성분들은 주로 어떤 것들이 들어있느냐? 비타민C가 아주 풍부합니다. 그리고 당류들도 많고 여러 가지 유기산, 그 다음에 점액질, 탄닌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가을철에 우리 몸에서 부족해지는 영양소를 보충해주는 좋은 먹을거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신경, 전신이 쇠약해서 이렇게 불면증이 오시는 분들에게는 대추 10개, 우리가 지금 먹는 대추 잘 생긴 놈으로 한 10개 놓고, 그 다음에 대파 밑둥을 한 서너 개 정도, 그 뿌리까지 같이 넣어야 됩니다. 뿌리를 깨끗하게 흙을 제거해서 밑둥을 10개 넣고, 3개 넣고, 대추 10개에다 밑둥을 한 서너 개 정도, 3개나 5개 넣으면 좋겠죠. 4개는 음이기 때문에 3이나 5개, 아마 3개가 좋습니다. 1, 2, 3 천지녀 음양중이기 때문에 3개를 넣고 물 2컵을 넣고 그걸 끓입니다. 그래서 물이 2분의 1, 반, 한 컵 정도 되도록까지 푹 이렇게 졸여서 그게 반으로 쫄아들면 그거를 잠자기 전에 2시간 전에 이렇게 마시면 아주 숙면을 취할 수 있고 이런 불면증이 해소되는 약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면증에 좋은 그런 효과를 가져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걸 음양오행상으로 또 이렇게 보면, 음양오행상으로 보면 대추는 비위장을 좋게 하는 음양오행상의 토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대추를 먹으면 달콤한 맛이 나죠. 단맛은 비위장 기능을 보강하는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대추가 빨간색도 있습니다. 그런데 기미론에 보면 색깔과 맛이 상충될 때는 맛을 우선시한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색깔이 빨간 것은 심소장을 이롭게 하고 단맛은 비위장을 이롭게 합니다. 그래서 맛이 우선시되기 때문에 비위장을 이롭게 한다. 그래서 빨간 건 역시 뭐 라이코펜이나 리코펜이라고 하는 이런 성분들은 비위장 좋게 하는 것과 플러스해서 심소장, 심혈관 질환을 좋게 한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선 대추는 씨앗이 하나입니다. 씨앗이 하나인 이유가 하나인 것은 또 그 다음에 제사상에도 보면 조율시이라 해서 대추, 그 다음에 밤, 그 다음에 감시, 백꽃이자 이렇게 해서 조율시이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갑니다. 그 중에 제일 먼저 넣는 게 대추입니다. 대추는 씨앗이 하나고 밤은 세 톨이고 감은 6개고 배는 씨앗이 8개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대추는 임금을 뜻합니다. 하나는 임금은 한 명밖에 없죠. 그 다음에 좌의정, 여의정, 우의정. 그래서 이건 삼정승을 뜻합니다. 밤은. 그 다음에 조율시, 이건 육조판서. 배꽃 8개는 팔도 관찰사를 뜻합니다. 그래서 제사상에 이렇게 조율시를 올리는 이유는 옛날에 관존민비, 관직에 오르도록 도와주십사 하고 조상에게 비는 뜻입니다. 그만큼 공무원이 우대받는 과거였기 때문에 그런 제사의 습관도 있다 합니다. 그 중에 제일 으뜸이 대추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추는 가시가 많습니다. 가시가 많은 것은 이런 막힌 곳을 뚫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뭐 탱자나무, 그 다음에 엄나무, 산초나무 이런 것들 전부 다 막힌 곳을 뚫게 하는 그런 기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동의보감에 보면 통즉 불통, 불통즉통이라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뭐냐면 막힌 곳을 통하게 하면 아픈 곳이 해소되고 막혀서 불통하면 통증이 생기노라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통할 수 있도록 하라. 특히 이 히스테리, 서로 통하지 않아서 히스테리 증상이 나타날 때는 대추를 먹으면 히스테리 증상이 가라앉습니다. 그것이 서로 마음이 통하지 않던 것이 소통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빨간색은 발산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건 심혈관 질환에 좋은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이건 6월부터 삼복더위까지 이렇게 꽃이 많이 핍니다. 그래서 꽃이 많이 피고 가지가 많이 달립니다. 이게 대추가 가지 굉장히 많이 달립니다. 많이 달리는 것은 양입니다. 동양의학상으로 양입니다. 그래서 양기가 아주 가득하고 가시도 양이고 또 양수, 우리가 13579 2468장 할 때 양수의 제일 으뜸이 1입니다. 1. 이 산술학적으로는 짝수가 양이지만 동양의학적으로 볼 땐 홀수가 양입니다. 그래서 1, 첫 번째가 양수이고 또 많이 달리는 것도 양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 가시가 많아서도 양이고 양이 굉장히 겹쳐 있습니다. 그리고 대추나무는 터가 양터인 곳에서만 습기가 적은 양터인 곳에서도 아주 잘 자는 생명력이 강한 이러한 나무이기 때문에 우리 몸속에도 좋고 또 비위장 심혈관 질환을 아까도 말씀드렸죠. 보하는 좋은 거다. 그리고 집 마당에 이 대추나무가 있으면 그 집에는 애군이라서 아픈 거죠. 이런 것들이 예방된다 해서 꼭 동구밖 입구나 그 마당에, 집 앞에 마당에 거기에 대추나무를 심는 풍습이 있습니다. 그것은 양기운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집 앞 마당에 대추나무를 심는 이유는 나쁜 액운 질병이죠. 질병을 막아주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주술신앙이죠. 그런 의미로 이렇게 대추나무를 심고 했습니다. 물론 여기 주술신앙이라고 하지만 모든 병은 마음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앞서 여기 히스테리, 뭐 쉽게 흥분하고 화내고 뭐 짜증내고 욕하고 이런 히스테리 증상들이 마음이잖아요. 이 마음의 병이 육체의 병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대추를 먹으면 이런 마음의 병을 해소시키고 부드럽게 하고 따뜻하게 하는 이러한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육체의 병에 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집 앞에 앞마당에 또 이런 집 주변에 대추를 심는 이유가 바로 마음의 병이 들지 않도록 하기 위한 가장 큰 깊은 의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을 생대추를 이렇게 드시면서 정신적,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피를 맑게 하는 이러한 효과를 가지는 대추를 드셔서 가을 건강을 지키고 또 겨울 건강을 예방하고 내년을 좀 더 건강하게 이렇게 맞이하시라 하는 의미에서 오늘 제가 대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대추를 뭐 보고 안 먹으면 뭐 늙는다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대추 지금 뭐 시장에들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대추들을 먹으면서 온 가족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시간들 마련하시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 뭐 경산 대추라고 해서 꼭 뭐 경산 대추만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 일반 뭐 자기 고장에서 나는 대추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 가면 대추를 많이 나왔으니까 빨갛게 잘 익은 달콤한 대추를 사서 온 가족이 옹기종기 대추를 먹으면 올 가을 건강을 지킬 수 있고 또 겨울 건강을 예방할 수 있는, 겨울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가을 과일이니만큼 온 가족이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대추 먹는 시간을 마련하시면 뭐 또 이게 가족 건강을 위한 우리 엄마들의 지혜요, 아내의 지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가을 대추의 효능과 가을 대추가 음양오행상으로 어떤 효과를 가지는지 또 정신적, 육체적으로 어떤 효과를 가지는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을 대추를 드시면서 마음을 따뜻하게, 그리고 몸도 따뜻하고 정신도 따뜻하고 우리 모두가 따뜻한 이런 추석을 맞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